됐어?
나 아빠한테 뭐 드리는 거야?
응, 고마워.
아빠 생일.
할 말이 없어?
응, 그래. 응.
아빠 생일 축하드려요.
응, 그래, 고마워.
아니, 생신 축하드려요.
동전만.
아, 선마요.
동주 그거 용돈 진짜 오랫동안 모아서 자기한테 드린 거야.
응, 그래, 고마워. 이제 잠깐 또, 우리 동이도 이렇게 돈을 많이 줘서 아빠를 줬어? 우리 동이. 이야, 고마워. 어, 됐어, 이제 밥 먹자. 응.
빨리
어, 그래, 빨리 먹자. 그래, 국밥 밥 먹자, 그래. 응, 그래, 고마워.
동이는, 동이 돈 엄청 많다 아빠한테 드렸어?
음,
아우.
나 고기만
감동했어?
고기?
내 생일이 아닌데 아까 왜 나 안아주고 막 뽀뽀해주고 그랬어?
응, 자,
여보.
그래서 잠깐만, 잠깐만. 아, 생각이 안 나네.
아빠!
응, 응. 자, 자, 자.
아빠.
아빠 그거 몰라.
응.
<laughs> 어, 아는데? 우와. <laughs>
빨리 하트.
오. <laughs> 어.
아, 됐어.
우리 항상 이렇게 화목하게 지내자.
다시 한 번 더 해.
응?
우와, 됐다.
엄마 아빠 항상 너희들 사랑해.
사진 찍어야.